머리부터 꼬리까지 버릴 곳 하나 없다는 쇠고기. 우리 조상들은 무려 백이십여 가지 부위로 쇠고기를 나눠 먹었다고 하는데, 오늘날 백이십여 가지는 아니더라도 곱창, 막창, 천엽 등 다양한 특수 부위의 인기는 계속되고 있다.
등심이나 안심 등 쇠고기 하면 생각나는 부위들이 정말 다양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고소하고 쫄깃한 막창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런 특수 부위들 어디서 어떻게 생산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쇠고기 특수 부위에 대한 모든 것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소의 몸통도 아니다, 뼈도 아니다. 다양한 내장 부위들을 가공, 유통하며 국내 소부산물 시장에 안정적으로 자리매김한 이들 기업. 무려 스물두 살 어린 나이에 인천 본사와 김해지사를 탄탄하게 이끌어가는 장형주 대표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자.
쇠고기 부위 몇 가지 정도 알고 계신가요? 쇠고기는 몸통 이외에도 다양한 부산물이 정말 많은데요. 영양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별미로 미식가들이 즐겨 찾고 있습니다.
눈으로만 봐도 그 남다른 신선함이 느껴지는 이들의 식품들. 업계 최고의 부산물 기술자들과 함께 입고부터 가공 처리, 포장, 품질 검사까지 전 과정을 수행하고 있다.
곱창이나 천엽 등 다양한 소의 부산물을 가공 생산하시고 있는데요. 어떤 제품들이 있나요?
네, 저희는 곱창, 한우 간장 제품, 한우 막내장, 한우 천엽, 생물까지 다양한 식품들을 가공 생산하고 있는데요. 국내 소들의 다양한 부산물을 입고해 그 맛과 품질을 보장하며 위생이 보장된 자체 공장에서 가공하고 있습니다. 모든 제품을 이백 도가 넘는 열 매체솥에서 가열 양념하고 대장균을 잡으며 보다 청결하고 깨끗하게 소부산물이라는 식품을 만들고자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인천 본사와 김해지사로 나뉘어 운영되고 있는데, 인천 본사에서는 지육, 양념육 등에 관하여 식품 개발, 판매를 하고 있으며, 김해지사에선 국내 부산물 가공 공장과는 달리 차별화된 최첨단 장비를 통해 보다 신선한 제품을 생산해내고 있다. 특히 이들은 위생을 가장 첫 번째로 두고 남다른 과정을 통해 가공 생산 처리하고 있는데,
원료가 먼저 입고되면 제품 상태를 육안 검사를 통한 일 차 검사를 진행하게 되고 부산물 전문 장비를 통한 이 차 품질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우수한 상태의 부속물들만 따로 선별 작업을 거친 후 세척을 진행하며 잡내를 없애는 염지 작업을 비롯해 연죽 및 살균 과정과 멸균 과정을 진행함으로써 내부에 남아있는 유해균을 세척하게 됩니다. 각 공정 완료 후 먹기 좋은 크기로 절단된 제품을 포장한 후 마지막으로 삼 차 품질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소부산물에 대한 편견과 부정적인 인식을 바꾸고자 더욱 깨끗하고 신선한 제품을 생산하는 데 노력하고 있는 이들. 품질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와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식육 포장, 위생, 도축검사 성적서 등을 획득하며 제품의 위생, 품질에 대한 신뢰도를 높였다.
위생에 대한 신뢰도와 맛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첨단 장비들을 구축하셨다고요.
저희는 위생처리와 관리가 보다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저희는 삼백 평 이상의 냉동 창고를 소유하고 있으며 온도를 실시간으로 체크하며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체 멸균실에서 각 부위별 알맞는 온도와 환경을 조성해 꼼꼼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직수입한 전용기계를 통해 오직 물 온도 차로만 탈피 과정과 지방 손질 작업으로 소비자의 안전한 먹거리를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척과 동시에 고온으로 살균 전 처리 과정을 거쳐 소비자들이 바로 섭취할 수 있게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남다른 고민과 노력을 통해 완성된 이들의 식품은 전국의 음식점과 대형마트, 백화점 등으로 공급되고 있는데 영양 만점, 맛도 만점인 이들의 쇠고기 특수 부위들, 오늘 저녁 식사로 선택해보는 것은 어떨까?
어린 나이에 하나의 기업을 운영하고 계신데요. 특별히 신경 쓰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요즘에는 쇠고기 부속물을 식사로 술안주로도 많이 즐기고 계시지만 아직도 뭔가 징그러운 생김새나 위생적인 부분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이런 편견을 없애고자 더 신선하고 맛있는 식품들을 생산해 전 국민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드실 수 있는 하나의 음식으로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특수 부위에 대한 남다른 자부심으로 생산시설부터 품질 검사까지 어느 하나 놓치는 부위 없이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는 정 대표. 식탁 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식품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이들은 오늘도 남모르게 땀방울을 흘리고 있다.
저희는 소부산물 제품에 대한 시각과 생각을 보다 나은 방향으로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며 저희가 생산하는 모든 제품에 대한 기업적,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일반 육류 식품들과 다르게 곱창, 천엽 등을 즐기는 분들이 많아지시는 만큼 저희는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안전한 식품, 맛있는 식품, 행복한 식품을 전해드리기 위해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정진해 나가겠습니다.
머리부터 꼬리까지 버릴 것 없는 천혜맛 쇠고기. 그런 쇠고기에 대한 남다른 연구를 통해 만들어낸 이들의 식품이 우리 쇠고기 시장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